위턱의 성장은 어릴 때부터 시작되어 조기에 성장이 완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에서 아래턱보다 조금 더 전방으로 위치한 돌출입은 정상적인 성장이라고 판단되는 반면, 위턱이 활발히 성장돼야 되는 어린 시기에 이미 반대교합이 발생했다면 성인에서 보이는 주걱턱 반대교합보다 심각한 상태의 부정교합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치부터 심한 반대교합, 양악수술을 기다려야 하나요? 우리 치과에 십 년 전 내원해 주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이미 유치에서 반대교합이 심한 상태였고 아래턱이 뾰족해 보이고 아래 입술이 툭 튀어나와 있는 특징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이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반대교합이 심하다 보니 다른 치과에서 양악수술을 받아야 할 것 같다는 진단을 받으신 상태로 친구분의 소개로 우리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위턱을 충분히 성장시키는 어린이 주걱턱 예비교정. 우리 치과 박현정 원장님은 매우 왜소한 위턱뼈를 충분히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고 위턱과 아래턱의 부정교합의 크기를 줄여 성인이 된 이후에도 양악수술의 가능성을 최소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위턱 확장 장치와 페이스 마스크 장치를 처방하여 교정치료를 진행하였습니다. 예비교정은 일 년 반 정도의 치료기간을 통해 반대교합을 해소하는 것뿐만 아니라 위턱뼈를 충분히 전방으로 성장시켰으며 예비교정 이후에도 브라켓 장치는 그대로 유지하여 아래턱이 성장하면서 치열이 흐트러지는 것을 예방하도록 하였습니다. 부정교합 악화시키는 구호흡, 짧은 설소대. 최근 미세먼지나 약해진 면역으로 감기를 달고 사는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코로 호흡하는 게 어려워지면 입으로 숨을 쉬기 시작하며 입으로 숨을 쉬기 위해서 혀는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고 아래턱에 위치한 혀는 아래턱을 밀어 부정교합을 만들게 됩니다. 또한 짧은 설소대는 혀가 입천장에 위치하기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설소대가 짧은 경우 설소대 절제술을 통하여 혀가 편안하게 입천장에 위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환자분 역시 혀의 위치가 아래턱에 위치하고 코로 숨쉬는 것이 어렵고 설소대 역시 짧은 상태여서 이비인후과적인 처치와 설소대 절제술을 통하여 혀의 습관을 바꾸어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걱턱 예비교정 이후 정기검진을 통해 가장 좋은 치료 시기 찾기.
어린이 주걱턱 교정은 예비교정과 본교정이 하나의 치료 목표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해당 환자분은 예비교정 이후 계속 정기검진을 통해 성장을 관찰하였고, 예비교정 완료 후 일 년 육 개월이 지나 유치가 모두 교환되고 영구치가 맹출하는 시기에 다시 본교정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위턱의 확장과 아래턱의 후방견인을 통한 비수술 주걱턱 교정. 아래턱의 후방견인이 불가능하다면 청소년 시기에 아래턱이 성장하여 주걱턱이 더 심해지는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는 bone screw 치료를 통하여 아래턱의 치아들을 후방으로 견인하고 위턱은 성장의 가능성을 이용하여 위턱을 성장, 확대시켜주는 치료가 진행됩니다. 주걱턱 교정에서 푹 꺼져 보이는 위턱까지 변화시키는 성장기 비수술 주걱턱 교정. 성장기 비수술 주걱턱 교정에서는 위턱뼈의 성장치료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위턱뼈의 충분한 성장을 통해 납작해 보이던 외모에서 볼륨이 생기고 상대적으로 뾰족해 보이던 아래턱이 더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작아 보이는 것은 위턱의 충분한 성장치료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비교정과 본교정의 치료를 통해 얼굴 형태 개선까지 가능하다는 점은 성장기 주걱턱 교정의 가장 큰 장점일 수 있습니다. 유치부터 심각한 반대교합으로 치료를 포기하시고 양악수술 치료를 고려하고 계신가요? 주걱턱 교정에서 성장의 가능성은 부정교합의 크기를 줄이고 외모의 심미적인 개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납작한 얼굴, 뾰족턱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성장의 가능성 놓치지 마세요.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는 뉴욕대학교 교정과 졸업, 에이비오 미국 교정 전문의, 한국 치과교정 전문의 인정의 자격을 모두 취득하신 이십팔 년 임상 경험의 박현정 원장님이 직접 진료합니다.